안녕하세요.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입니다. 자, 요즘 이 창업에 대한 관심이 참 높습니다.
네.
제 주변만 해도 창업을 한번 해볼까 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세요.
그래요? 올해만 하더라도요, 작년보다 사업체가 8만 개 정도 늘었다고 합니다.
어이구야. 네.
중장년층과 또 여성이 대표로 있는 사업체가 많아졌다고 하네요.
네, 그런데 또 안타깝게도 자, 통계청 조사에 따르면은 창업 기업이 3년 이상 버틸 수 있는 확률은 채 절반에도 미치지 못한다고 합니다.
네. 네. 하지만 교육을 체계적으로 받는다면 창업 기업이 지속될 확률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오, 네.
이 중소기업진흥공단의 조사에 따르면요, 교육을 체계적으로 받는 사업체가 그렇지 못한 기업보다 생존율이 2배나 높다고 합니다.
요즘 많은 기관에서도 창업에 관련된 강좌라든지 교육을 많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창업을 생각하고 계신다면은 좀 더 차근차근 준비하시고 신중하게 시작하셔서 꼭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네요.
네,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 그래서 오늘은요, 창업을 준비하고 있는 청년들의 이야기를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윤정은 리포터가 소개해준다고 하네요. 어서 오세요, 정은
네.
네,
어서 오세요.
씨.
안녕하세요.
네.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 창업에 대한 관심이 무척 뜨거운데요. 그 가운데 울산에서도 뜨거운 열정과 체계화된 준비로 젊은 사장님이 된 사람들이 있습니다. 개성만큼 다양한 청년 사업가 이야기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취업이 갈수록 힘들어지고 있는 요즘 청년들의 한숨이 깊어지고 있는데요. 여기 취업이 아닌 창업의 길을 선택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일, 잘하는 일로 사장님이 된 사람들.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지난 11월 21일 부산 상공회의소에서 산학협력을 통한 우수 전문 인력 양성을 목표로 마련된 2014 캡스톤 디자인 페어가 열렸습니다. 청년들의 반짝이는 아이디어가 담긴 제품들이 가득했는데요. 그 가운데 사람들의 이목을 사로잡은 건 바로 이 종이 인형들이었습니다.
오! 우와! 와, 좋다, 이거. 얘 뭐였더라? 오, 귀여워. 디자인적으로도 귀여운 것 같고, 그냥 갖고 싶어요. <laughs>
종이 인형의 매력에 푹 빠진 사람들.
사실 이름이 늑대양입니다. <laughs> 늑대양.
종이 인형을 만든 주인공 오세기 대표입니다. 오세기 대표가 일하고 있는 사무실에는 이렇게 종이 장난감이 가득합니다.
와.
각종 캐릭터들이 종이로 표현되어 있는데요.
<laughs> 네.
정말 귀엽죠?
네.
액션 페이퍼라고 해서 이게 이제 아이들 교육용으로도 쓸 수가 있고 움직이는 그냥 종이 장난감 같은 걸로 보시면 됩니다.
오, 이 종이 인형들이 움직인다고요?
음.
얘는 종이로 다 이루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움직이면서 표정도 바뀌면서 이렇게 북을 치는 친구가 있고요.
오.
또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할로윈 상자인데 이렇게 돌리면은 안에서 이렇게 여러 가지 뭐 유령들이 이렇게 움직입니다.
입체감의 움직임까지 더해져 더욱 재미있는 종이 인형들. 대체 종이 인형이 움직이는 원리는 뭘까요?
종이 스위치가 있어서 스위치하고 이제 고무줄이 있어서 눌렀을 때 고무줄이 이제 반발력을 원래대로 돌아오게 하는 힘을 가지고 스위치가 이제 정지력을 가져서 스위치가 이제 땅에 대이거나 움직여지면은 원래대로 이렇게 탁 돌아오면서 한 바퀴 돌기도 하고 원래대로 돌아오기도 하고 숨기도 하고 뭐 그럽니다.
움직이는 종이 인형을 만드는 과정을 공개합니다. 학창시절 미술 시간처럼 도안을 잘라내고 접고 붙이면 되는데요. 도안 순서만 잘 지키면 완성시킬 수 있을 정도로 쉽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저희 어릴 때 생각을 해보면은 손으로 뭔가 만들어보고 재활용을 이용해서 장난감도 만들어보고 그랬던 추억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즘 이제 스마트폰 중독에 빠진 아이들 보니까 좀 약간 뭐 걱정되는 것도 있고 또 제가 어렸을 때 했던 그런 즐거움들을 좀 전달을 해주고 싶어서 그렇게 만들게 된 것 같습니다.
현재 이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은 대표를 포함해 4명. 울산대 시각 디자인 전공자들과 함께 종이 인형을 만들고 있는데요. 한마음 한뜻으로 작년 8월부터 지금까지 구슬땀을 흘린 결과 뜻밖의 좋은 성과를 내기도 했습니다. 각종 공모전에서 높은 평가를 받아 상을 받기도 했는데요.
제가 디자인을 전공하다 보니까 이제 여기 그 페이퍼 토이를 디자인 직접 함으로써 좀 성취감도 들고.
밤에 진짜 한 10시 반? 11시에 집에 가면서 일을 했는데 대회 나가서 상을 타고 하면 이제 고생했던 걸 인정받는 것 같아서 기분이 많이 좋아요.
최근 이 업체에서 관심을 가지고 있는 소재가 있습니다. 바로 고래인데요. 가장 예쁜 모양의 종이 인형으로 만드는 것이 최종 목표입니다.
여러 가지 시안들을 뽑은 거죠. 처음에 이렇게 민무늬에서 이제 모형을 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여러 가지 디자인을 입혀서 어떤 걸 출시할지 결정하고 있습니다.
요즘 직원들은 세계 각국의 고래를 직접 도면에 옮겨보고 출력해 만들어보는 작업을 수없이 반복하고 있는데요. 정성과 노력으로 만드는 고래종이 인형. 기대되시죠?
고래뿐만 아니라 이제 옹기 캐릭터도 이제 저희가 만들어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얘 같은 경우도 이렇게 납작하게 눌렀다가 이렇게 누르면 원래대로 이렇게 돌아오는 이런 식으로 울산의 대표적인 캐릭터인 이제 고래와 옹기 캐릭터 두 가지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토끼가 왜 이렇게 커?
어린이들에게는 즐거움과 재미를, 어른들에게는 어린 시절의 추억과 낭만을 되새겨주고 싶어 시작한 일. 앞으로도 그의 꿈을 향한 달리기는 계속됩니다.
뿅 튀어오르는 거 보면은 재밌죠. <laughs> 애들이 이렇게 가지고 놀면은 다 참 신기하기도 하고 재밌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제 아직은 돈 한 푼 못 벌지만 이렇게 계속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울산시 중구의 한 번화가, 요즘 이곳에 많은 사람들이 찾는 게 있습니다. 바로 앙증맞은 주전부리인데요.
울산의 새로운 먹거리 고래 만주입니다.
이 만주를 만드는 사람, 김지혜 대표입니다. 현재 자매가 함께 운영하고 있는 작은 가게, 고래 모양의 만주를 만들어 판매하고 있는데요. 귀여운 모양과 달콤한 맛이 일품인 주전부리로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입니다.
울산을 대표할 수 있는 간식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울산 대표빵 만주를 개발을 해냈고요. 그 중에서도 울산을 상징하는 게 고래잖아요. 그래서 그 고래라는 모형을 이용해서 고래 모양의 울산 간식 만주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고래 모양의 만주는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계란과 물을 섞은 뒤 밀가루를 넣고 반죽을 해 4시간 정도 숙성을 시킵니다. 이 반죽 속에 흰 앙금을 넣어 예쁜 모양으로 빚어주면 고래 모양의 만주가 완성이 되는데요.
네, 뭐 틀이나 이런 걸 쓰지 않고 손으로 만드네요.
캐릭터의 사랑스러움이라든지 그런 디테일한 것들을 기계로는 표현을 할 수 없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직접 손으로 만들면서 조금은 다르게 생긴 만주도 있지만 그래도 단디만의 특징을 살려낸 것들을 저희들 만들었을 때도 만족도가 높은 것 같고.
만주를 구워내기 전 마지막 비결이 숨어 있는데요. 바로 만주에 물을 뿌려서 오븐에 넣는 겁니다.
만주를 구울 때 가끔 잘 터지거든요. 부풀어 오르면서. 그런데 물을 조금 뿌려주면은 촉촉하고 안 터지게 만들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만의 노하우로 물을 조금 뿌려주고 있어요.
물을 뿌려서 오븐에 넣은 지 20분 뒤 드디어 고래 모양 만주가 완성됐습니다. 호두와 무화과를 갈아 넣은 앙금으로 꽉 차 있는 고래 모양 만주. 달콤하고 고소한 맛이 그야말로 일품인데요.
달고 고소하고 맛있어요.
이건 모양이 좀 다르네요.
그렇죠. 이 고래 모양 만주를 변형시킨 막대 과자 모양의 만주입니다. 연인들끼리 초콜릿이나 막대 과자를 주고받는 날을 겨냥해 제품을 만들었는데요. 실제로 특별한 날에는 판매량이 더 많았다고 합니다.
만주라는 거를 모르시던 분들도 SNS를 통해서 또 입배로 만주를 구입해 주시고 하니까 홍보 효과가 많이 있었던 것 같아서 몸은 힘들었지만 그래도 되게 좋았던 기억이 납니다.
최근에는 만주 말고도 색다른 제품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바로 무화과를 활용한 상품입니다.
무화과 향이 너무 좋다.
생무화과를 넣은 이것, 대체 뭘까요?
무화과를 단지 만주에만 넣는 게 아니라 무화과를 가지고 다른 어떤 것들을 만들어 볼까 여러 가지 시도를 하다가 잼을 만들어 봤는데요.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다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그래서 저희가 제2의 이제 두 번째 제품으로 지금 만들고 있는 거예요.
언제나 새로운 제품을 위해 노력을 아끼지 않는 김지혜 씨. 앞으로 이루고 싶은 작은 꿈이 있습니다.
청년 창업을 꿈꾸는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저희들이 어떻게 보면 아주 작은 소자본으로 이제 하고자 하는 아이디어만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그런 사람들에게도 희망과 용기를 줄 수 있는 그런 업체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울산시 중구 성남동에 위치한 한 가게. 주부들의 발길을 이끄는 한 상점이 있는데요. 바로 그릇 가게입니다. 이곳에선 조금 특별한 모양의 그릇들을 판매하고 있는데요. 이 그릇들을 판매하고 있는 이분이 바로 대표 김철민 씨입니다. 현재 이곳에선 모양도 크기도 다른 30여 종의 그릇을 만들고 있는데요. 손님이 뜸한 시간이면 김철민 씨는 가게를 나서서 어디론가 향합니다.
아니, 가게를 두고 어딜 가시는 건가요?
바로 걸어서 10분 거리에 위치한 작업장. 이곳에서 김철민 씨는 직접 그릇을 만듭니다. 고등학생 시절 사고로 인해 청각장애를 겪으며 도예를 시작한 김철민 씨. 많은 생각을 한 끝에 그릇을 직접 만들어 판매해야겠다는 결심을 했다고 하는데요.
돈도 벌어야 되고 이제 제 앞길도 해야 되는 나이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어떤 작업, 다른 게 아닌 도자로 활용할 수 있는 작업으로 돈을 벌어보자는 생각에 그릇을 이제 작업을 하자.
이곳에서 하루 동안 만드는 그릇은 총 50개에서 100개 정도. 그릇 하나하나에 김철민 대표의 개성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실용성인데요.
좀 더 가볍고 실질적으로 이제 생활하는데 편리하게, 왜냐면 음식도 들어가야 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좀 더 가볍고 좀 더 단단하면서 이제 편리할 수 있는 걸 생각하고,
더 편리하고 더 가벼운 그릇을 위해 매일 고민하는 김철민 씨. 가장 먼저 만든 그릇을 보여드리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김철민 씨의 어머니인데요.
아, 요번에 만드는 거네?
예, 써보시기도 하고
어머니는 김철민 씨가 만드는 그릇들을 가장 먼저 쓰는 사람인데요.
두두 색깔이 참 예뻐. 유황색이 너무 예뻐. 요거
아들의 그릇이 더 나아지도록 냉정한 평가도 아끼지 않습니다.
진짜 잘 만들었다. 음식물이 물질이 흘러내리지 않나 하는 그런 불안감이 있는데 여기 조금만 올려주면 <laughs> 더 좋을 것 같고요. 예, 진짜 완벽할 것 같아요.
음식과 그릇의 색이 잘 어울리는지도 꼼꼼하게 점검하는데요.
요거는 양면이라서 주부들이 알뜰하게 사용할 수 있게.
실용적으로 사용을 많이 잘할 수 있는.
네, 그렇죠.
김철민 씨에겐 어머니가 가장 든든한 버팀목이자 지원자입니다.
요 정성이 담겨지니까. 그리고 이렇게 담아서 본인이 먹으면 행복한 거지.
어머니 같은 경우는 진짜 주부 입장에서 어떻게 하면 설거지 거리가 안 나오고 어떻게 하면 편하게 음식을 할 수 있고, 이런 실용적인 그런 부분들을 말씀해 주셔서 참 많이 도움이 되고 있어요.
어머니가 쓰는 식기라 생각하며 그릇을 빚는 김철민 씨. 많은 주부들에게 사랑받는 그릇을 만들기 위해 오늘도 열심히 물레를 돌립니다.
어머님들께서 사용하시고 아, 정말 예쁘다, 가격 더 이상 안 올랐으면 좋겠다, 뭐 이런 등등 얘기를 들었을 때 좀 더 좋고 수제도자 느낌 있는 수제도자기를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많은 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게끔 널리 보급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이제 양지 바른 땅에 작은 씨앗을 심고 싹을 틔운 청년들. 뜨거운 열정과 땀방울로 각자의 소중한 결실 이뤄내길 바랍니다.
네, 젊은 사장님들의 이야기 만나봤는데요. 두 분은 어떻게 보셨어요?
네, 뭐 저는 어릴 때도 좋아했지만 지금도 손으로 뭐 만들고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네. <laughs> 네. 그래요.
근데 종이 장난감 보니까 아, 재밌겠는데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출시만 되면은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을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그리고 저는 일단 사업을 시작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이 소비자의 기호를 잘 파악하는 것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맞습니다. 네.
그런 의미에서 볼 때 이 주부들의 입장을 잘 고려하고 있는 그릇 가게 사장님은 이미 성공할 준비가 다 되신 분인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이 톡톡 튀는 아이디어와 실력을 갖춘 청년 사업가들이 이제 첫 발을 내딛었는데요. 앞으로 이 견실 있는 기업이 되기 위해서는 많은 노력과 정성이 필요할 텐데요. 더 많이 성장해서 우리나라를 대표할 수 있는 기업이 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네, 뭐 지금과 같은 열정이라면은 내실 있는 기업으로 성장하기에는 믿어 의심할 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 오늘 저희가 준비한 순서 여기까지입니다. 따뜻하고 즐거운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올게요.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